흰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예수님 귀하신 어린 양.
이 40일 밤에 뜨는 별을 통해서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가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왜 우리는 40일인가? 여러분, 하루 이틀 집회 가지고는 중독, 우울, 상처 나올 수 없습니다. 하루 이틀 해갖고는 진단밖에 안 돼요. 그런 병들은 아주 오랫동안 사투를 벌여야 되는 것입니다. 40일 가운데 하루 이틀 참석해서 은혜가 없네, 그게 아니라 여러분 40일 동안 하나님 앞에 나와 보세요. 모세가 하루아침에 변화되지 않았습니다. 모세도 하나님 앞에 40일을 하나님 앞에 섰어요. 40일 동안 하나님 앞에 서 있으면서 그가 변화가 됐다라는 거예요. 진짜 내가 집회에 참석했다라는 것은, 정말 하나님 앞에 섰다라는 것은 내 안에 변화가 시작되어지는 거예요. 그걸 내가 보고 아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모세의 얼굴을 보고 그 빛을 보면서 그를 경외하기 시작했고, 그 얼굴을 보면서 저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알았던 것이죠. 우리가 이 집회를 참석하면서 어떤 고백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되냐면, 저 사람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죄인입니다. 내가 아픈 자이고 나의 생각이 잘못되어졌고 나의 과거에 대한 나의 해석이 잘못되어졌고, 하나님 내가 다른 것에 서 있습니다. 다른 것 앞에 나의 시간과 나의 삶을 소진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고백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왜 우리가 중독에 빠집니까? 왜 우리가 상처에 빠집니까? 왜 우리가 우울에 빠집니까? 우리가 다른 산 앞에 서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내가 좋아했던 사람 앞에 서 있기 때문에 그것이 무너지자 나는 우울로 빠져버리는 거예요. 내가 원했던 보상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나는 다른 중독의 산에서 그 모든 시간들을 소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시대를 간파한다면 지금 젊은이들이 훨씬 더 다른 것에 서서 그 산에서, 그 중독과 우울과 상처의 산에서 1년이 아니라 3년, 5년 그 이상을 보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혼자서 나올 수 없는 깊은 독에 빠져있는 것과 똑같다는 거예요. 우리는 중독, 우울, 상처, 이것을 어떻게 깰 수 있을까요? 나의 힘으로는 안 돼요. 밖에 있는 누군가가 그것을 깨주지 않으면 절대 나올 수 없는 게 중독과 우울과 상처인 거예요. 하루하고 그만두지 마세요. 3일하고 그만두지 마세요. 여러분들 솔직히 더 많은 시간을 쓸데없는 것에 우리가 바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모세가 40일을 온전하게 바쳤듯이 40일 동안 우리가 하루하루 하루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 있는다면 우리의 중독과 우울과 상처는 씻겨질 겁니다.
더욱더 엎드려 경배하고 엎드려 자복하고 엎드려 회개하는 부모의 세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